그러면 내가 서브를 넣었을, 서브를 넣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건지, 서브를 넣고 이렇게 준비했다가 이렇게 가는 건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그지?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정면이 먼저죠. 그 동작, 그렇지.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그 동작을 안 하는 거야. 내, 나보다 하수랑 치다 보니까 어, 내가 조금 늦게 가도 잡을 수 있고. 그죠? 근데 고수들은 공이 이거보다 빨리 오잖아. 아? 그 중립 자세. 그렇지. 그죠? 그럼 쉽잖아요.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. <laughs> 이렇게 가는 게 빠를까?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빠를까? 맞잖아요. 상대가 이렇게 한 번에 치지 못하니까. 그러면 우리가 이 공을 치기 위해서는 준비가 몇 번 필요한 거예요? 그죠? 두 번 필요한 거죠. 한 번, 두 번. 근데 우리는 이걸 다 한 번에 해결하려고 하죠. 그러니까 뭐, 무슨 문제가 생겨요? 제일 중요한 타이밍이 안 맞아. 그죠? 그래서 못 치는 거예요. 힘이 없어서 못 치는 게 아니고 늦어서 못 치는 게 아니고. 그러면 딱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, 자, 한 번 준비, 나갈 때 백스윙, 두 번 준비, 이것만 딱 생각하면 쳐보세요. 그렇지. 다시. 자, 지금은 방금 서브가 너무 떠서 그랬어. 그죠? 이렇게. 아까보다 움직이는 건 여유가 생겼어요. 다시 또. 그렇지. 늦을 일이 없잖아요. 제가 아까보다 사실 더 세게 주고 있거든요. 물론 정해놓고 하지만. 그죠? 오히려 더 힘을 많이 주지 않고 더 가볍게 칠 수 있죠? 똑같이 주는데 처음에 시작했을 때보다. 그렇지. 몇 번 준비? 두 번 준비. 그렇지. 되잖아요. 그러니까 서비스를 넣고 첫 번째 준비 동작을 하면 어디로 오던 간에 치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요. 커트로 왔을 경우에. 그죠? 근데 하지만 한 번에 다 잡으려고 하니까 오히려 늦는 거예요. 그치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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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자. 그렇지. 자, 이제 그럼 제가 섞어서 드릴게요. 예, 자. 그렇지. 되잖아요. 그렇지. 일단은 그냥 뭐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커트공이 왔을 때만큼은 미스 안 하려면.
그렇죠. 어. 그죠? 뭐가 문제인가요? 뭐가 문제였던 건가요? 거기가 문제였던 거예요. 그게 제일 어떻게 보면 우리가 탁구를 잘 치려면 기본기가 있어야 되잖아. 기본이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어느 순간부터 그걸 안 하는 거야. 내가 이제 뭐 좀 어느 정도 치기도 하니까 편해지려고 하고. 그죠? 근데 잘 치는 사람 공을 잡으려면 그게 없으면 안 돼요. 그죠? 봐봐, 이렇게 팍 찔러도 반응이 되잖아요. 그죠? 오케이. 근데 이렇게 놓으면은 일단 랠리가 되죠. 미스하는 것보다, 들리는 것보다. 그치? 오케이. 그죠? 나이스. 몸에 힘 좀 빼고. 그렇지. 그죠? 오케이. 그렇지. 되잖아요. 내가 드라이브를 못 걸어서 못 하는 게 아니고 준비를 안 하는 거예요. 그죠? 근데 이거를 이렇게 뭔가 우리가 탁구를 칠 때 되게 디테일 차이잖아. 세심한 거 차이예요. 되게 예민하잖아. 그냥은 못 움직인다는 거야, 절대. 저도 그래요, 저도. 그래서 이게 정말로 딱 생각하지 않고도 계속 언젠가 계속 이렇게 돼야 돼요. 받을 준비를 먼저 해야지. 그렇지. 그러잖아요. 어떻게든 넘어가죠. 근데 지금 치면은 내가 루프 드라이브 걸었을 때 이렇게 루프하는 거하고 이렇게 루프하는 거하고 다음 공을 받을 수 있는 자세가 생긴단 말이에요. 그죠? 어, 들어 올리긴 했어도. 그렇지. 방금 서브 잘못 넣었죠. 그렇지. 지금은 이제 내가 공 칠 때 힘을 너무 많이 줘서 그래. 자, 너. 그렇지. 근데 제가, 제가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. 이런 느낌. 어머, 어, 다, 또, 또 준비 다 돼 있잖아요. 그죠? 어. 벌써 준비 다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티가 안 나야 돼. 나는 이미 벌써 받을 준비를 다 해야 되는 거야. 그렇지. 되잖아요. 그죠? 탁 힘 빼고, 탁 어깨 힘 빼고 딱 준비 딱 하고 있으면 됩니다. 어렵지 않잖아요. 그죠? 드라이브를 못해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. 그게 요령이야, 요령. 아, 넣고? 어. 자. 얼마나 좋아. 이거 그냥 득점이잖아요. 어?
그렇지. 탁구는 그렇게 지금처럼 힘 안 들이고 세게 쳤을 때 못 받아요. 힘을 주면서 세게 치면 상대가 받아요. 공이 느려져. 그죠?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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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처럼. 그 하나 차이인 거예요. 별거 아니죠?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부담감은 내가 여기를 그냥 쫓아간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냥 여기 써놓고 이 준비를 빨리 해요. 갈 수 있는 동작을 빨리 하시란 말이에요. 이걸 잡으려고 하지 말고 내 준비 동작을 빨리 하는 거예요. 마무리. 그렇지. 그래, 잘했어.